워크북 27페이지 8번 문제입니다. 연속함수 fx의 도함수 f-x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1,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2x, x가 1보다 클 때 마이너스 1이고 함수 y는 fx의 그래프는 원점을 지난다. 다음 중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의 개형으로 옳은 것은? 먼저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f-x가 1이므로 fx는 integral dx는 x 플러스 c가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f-x는 2x이므로 fx는 integral 2x dx는 x제곱 플러스 c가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x가 1보다 클 때 f-x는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fx는 integral 마이너스 1 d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c가 됩니다. 근데 이 함수의 그래프가 원점을 지난다고 했으므로 fx 식에 0을 대입했을 때 0이 나와야겠죠. 그래서 이 식에 0을 넣으면 c2는 0이 되어야 하므로 0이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이 함수 fx는 연속함수라고 했으므로 f-1의 값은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플러스 c1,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1의 값이 같아야 되겠죠. 그래서 c1은 2가 됩니다. 그리고 f1 때도 여기 1을 넣었을 때 1, 여기 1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플러스 c3 이 값이 같아야 하므로 c3은 2가 됩니다. 그래서 fx의 식을 다시 써주면 fx는 x 플러스 2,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, 그리고 x제곱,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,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2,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, 여기 같아야 합니다. 이므로 이 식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은 바로 4번이 되겠습니다.